쌤이 맨날 찍는 거기 있어요?
여기네.
어, 있지.
어떻게 찍어요?
어, 원래 선생님 명사구가 명사절로. 그러니까 너무 많은 식당들이 있으니까 그 식당을 둘러보고 결정하는데도 1시간이 걸렸다는 거죠. 거의 1시간이. 결국 뭐 골랐어? We chose to eat a roasted crab 했죠. 우리는 선택했다 먹기로 choose to. 자, 구운 crab과 crab을 그리고 참 powder soup을 먹기로 clam powder soup을 먹기로 결정했다. <clears throat> Clam powder soup은 스프의 일종인데 먹어본 적 있을 거예요, 아마. 부모님 따라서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있으니까.
그냥 워터파크에서 주는 그거 아니에요?
뭐 그런 거 비슷한 거야 그냥. 어. 그 roasted는 굽다라는 뜻이니까 구운 crab이 되는 거죠. 구운 구워진 crab이 되는 거죠. 구워진 crab. 자, the sea lion 했으니까 바다 사자가 되는 거죠. 바다 사자들이 평화롭게 어디에 누워 있어요? On the floats. Float 하면 뭐예요? 부유물 위에 누워 있는 바다 사자들. 어디에 있는 부유물이야? Near the pier. Pier가 뭐예요? Pier.
부두.
부두. 부두 근처에 floats 떠다녀 있는 거죠. 부유물은. 부유물에 누워 있는 바다 사자들은, 평화롭게 누워 있는 바다 사자들은. 요 lying은 요 lie에다가 ing 붙인 거죠. 조심해야 될 점은 laying 하시면 안 돼요. Laying은 누구누구를 눕히다라는 뜻입니다. 알을 낳다라는 뜻도 물론 있지만 lie가 나오면 lay를 많이 좋아하셔 선생님들이. Lie, lay, lain, lay, laid, laid 이런 거. 자, looked like melting chocolate. 저 뭐처럼 보였대? 녹고 있는 초콜릿처럼 보였다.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like 꼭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look 뭐뭐처럼 보이다 look은 형용사를 쓰거나 명사가 나오면 like 쓰고 명사 쓰셔야 돼요. Melting chocolate의 초콜릿이 명사기 때문에 like 꼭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they didn't smell pleasant up close 했죠. 그들은 뭐 하지 않았대? 좋은 냄새, 그죠? 즐거운 냄새가 나진 않았다. 가까이에서는 기분 좋은 냄새가 나진 않았다. Up close, 가까이에서는. 예. 중간에 이렇게 콤마 예시 나오잖아요. 그러나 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아직 이게 아니라 그러나.
그러니까 가까이 가서 냄새가 막 썩 좋은 냄새는 아니었지만 그러나 그들의 귀여움이 delayed 죠. 지연시켰다. 우리의 방문을. 어디로 가는? To the Golden Gate Bridge에서 금문교로 가는 우리의 방문을 지연시켰다. 그러니까 시간이 돼서 금문교로 가야 되는데 너무 귀여워서 바다사자들 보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이제 콤마 나오죠? 이게 동격입니다. The famous spot, 아주 유명한 장소인 that appears, appear 하면 뭐뭐처럼 보이다잖아. 동사 앞에 있으니까 당연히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잖아요. 그러니까 which로 바꿀 수 있고요. 주어 자리에 관계부사 오면 안 돼요. where 쓰시면 안 돼요. 주어 자리에. In most movies 했죠? 자, 대부분의 영화와 TV 쇼, 이제 filmed in San Francisco에서 샌프란시스코에서 촬영된 영화와 촬영된 TV 쇼가 되는 거죠. 수동의 의미가 된 거겠지. 당연히 촬영된 거니까. filming이 아니라. 수식하는 말이 하는지 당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에 등장하는, 나타나는 유명한 장소인 금문교로 가는 우리의 방문을 지연시켰다. 그들의 귀여움이. So we took a cruise 했죠. 우리는 크루즈를 탔다. 크루즈가 뭐예요?
그
유람선 얘기하는 겁니다. 유람선. 선생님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 싱가포르에서 저기 뭐야, 남극 대륙 관광하는 15박 16일짜리 크루즈선이 있더라고.
예전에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거 뭐 한 500만 원 한다고 하던데 혼자 가고 싶어. 와이프랑 같이 가면 뒤치다꺼려야지 돼. 자, 즐기면서 현재 분사죠. 뭐뭐 하면서 The view of city죠. 그 도시의 경관을 즐기면서 자, 우리는 크루즈를 탔다. As we passed the bridge, 우리가 그 다리를 지나갔을 때 when이죠? 자, 그러니까 이 바다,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강을 타고 유람선은 타서 그 금문교를 본 거겠지. 강에서. The summer breeze blew slowly 했죠. 자, 여름에 산들바람이, breeze 하면 산들바람, 기분 좋은 바람이죠. 불었다, 천천히. 동사는 부사가 수식합니다. 자, 그리고 we watched it. 우리는 보았다. The beautiful sunset 했죠. 아름다운 무엇을? 일몰을 보았다. Sunset이 일몰이고 일출은 뭐예요? Sunrise. Sunrise. 이게 일출. Sunset 일몰. 끝이요? 자, 본문 2가 끝났습니다.